안녕 짬짬이들, 뉴스 읽어주는 재은 언니야. 오늘은 우리가 매일 들고 다니는 텀블러에서 나온 충격적인 이야기야. 바로 정리해줄게. 텀블러 일부 제품에서 발암물질이 기준치의 팔백팔십사 배나 검출됐어. 한국소비자원이 페인트 코팅 텀블러 이십사 종을 조사했는데 그중 네 개 제품 외부 표면에서 국제 기준의 마흔네 배, 팔백팔십사 배 수준의 납이 나왔대. 이 납은 국제암연구소가 지정한 일군 발암물질이야. 소비자 입장에서는 텀블러 전체 안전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지. 근데 진짜 위험한 건 내부 코팅이야. 텀블러 안쪽은 대부분 얇은 보호 코팅으로 덮여 있는데 이게 벗겨지면 음료랑 금속, 플라스틱이 직접 닿아버리면서 납 같은 중금속이 음료로 스며들 수 있어. 특히 뜨거운 커피나 탄산음료, 이 둘은 코팅을 훨씬 빠르게 손상시키니까 조심해야 돼. 그러니까 코팅 손상 신호가 보이거나 내부 표면이 거칠어짐, 미세한 긁힘, 금속 맛, 기름막이 있는 것 같으면 바로 교체해야 돼. 뜨거운 음료를 코팅 벗겨진 텀블러에 넣는 건 절대 하면 안 되고, 탄산음료 자주 담기, 금속 수세미로 안쪽 문지르기도 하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말아줘. 이 전문가들은 육안으로 멀쩡해 보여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주기로 교체하는 게 안전하다고 권장을 하고 있어. 오늘 짭티비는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 안녕.